반갑습니다. 이 실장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플랜트박스 납품했던 송도에 또 한 번 방문을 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제작했던 플랜트박스에 추가적인 구조물이 필요하다고 하신 상황이었고, 저희는 일요일이 쉬는 날이긴 한데 이날 플랜트박스의 조화를 연출한다고 하셔서 겸사겸사 찾아갔습니다. 아무래도 덩그러니 플랜트박스만 있는 것보다 식재가 같이 어우러져 있으면 조금 더 화사하고 돋보이는 디자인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영상도 촬영하고 사진도 남길 겸 이날로 시간을 잡았습니다. 저희 작업이 끝나야 조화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구조물 설치를 최대한 빨리 끝내드렸고 한 시간도 안 돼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플라워팀에서 작업이 끝나길 기다리는 일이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조화를 하나하나 꽂고 배치를 맞추고 색감을 조율하는 작업이 단순해 보였는데 굉장히 손길이 많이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약 세 시간 정도 지나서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됐네요. 마무리가 된 디자인을 보니 굉장히 예뻤고요. 낮도 낮인데 빛이 들어오는 저녁에는 또 다른 매력을 뽐낼 것 같습니다. 확실히 조경시설물은 설치 후에 어떻게 연출하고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내느냐에 따라 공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현장의 분위기와 조화 연출로 완성된 플랜트박스의 모습을 함께 담아봤습니다. 작은 구조물 하나, 꽃 한 송이, 아무리 낡은 의자 하나라도 결국 이 연출들이 모두 모이면 공간을 굉장히 빛나게 해줍니다. 허전한 공간을 조경 시설물로 디자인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조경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